평화로운 캔터베리 왕국, 그곳을 수호하는 가디언 기사단에 신입 가디언인 당신이 입단하게 됩니다. 입단 첫날, 하늘에 정체불명의 비행물체가 나타나 캔터베리 왕국을 마구잡이로 폭격합니다. 폭격에 휩싸인 당신을 수수께끼의 소녀가 구해준 뒤 사라집니다. 이 소녀를 뒤쫓던 당신은 기사단장 에바와 만나 함께 여왕과 공주를 지키기 위해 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왕과 공주가 무사한 것을 확인한 에바와 당신. 하지만 갑작스레 나타난 검은 옷의 마법사가 모두를 공격합니다. 절체절명의 상황. 공주가 신비로운 힘으로 검은 옷의 마법사를 구속하고 텔레포트 마법을 이용해 성을 탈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구속이 풀린 검은 옷의 마법사는 그들을 추적하며 공격했고 결국 모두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먼저 정신을 차린 공주는 기절한 당신을 데리고 근처 여관으로 이동하려 했지만 그들을 뒤쫓는 고블린들로부터 당신을 지키기 위해 고블린들의 시선을 끌며 도망가게 됩니다. 정신을 차린 당신은 바로 공주 뒤를 쫓습니다. 숲의 몬스터들이 당신을 공격했지만 수많은 전투 경험과 최신식 장비를 갖춘 당신에게는 큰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쓰러져 있는 고블린들을 발견한 당신. 다시 공주를 찾던 당신은 매드팬더단이라는 용병단의 덫에 걸리고 맙니다.
그들은 공주에게 큰 현상금이 걸려있다고 하며 공주를 납치해갑니다. 그들이 떠난 뒤 지나가던 여관 주인 로레인의 도움으로 당신은 덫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로레인은 여자아이가 불쌍하다며 공주를 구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한번 가볼. 실험의 주제.
숲을 지나가며 멀리서 바라본 왕국은 이미 침략자들에 의해 점령된 상태였습니다. 숲속의 여러 퍼즐들을 풀고
이건 어때?
몬스터들을 해치우며 당신은 결국 매드팬더단을 따라잡게 됩니다. 공주는 또다시 그들로부터 도망가는 중이었습니다. 뒤처진 용병단의 멤버를 통해 그들의 목적지를 알아내게 됩니다. 갑작스레 로레인은 근처에 볼일이 생겼다며 파티를 나가게 됩니다. 다시 매드팬더단을 쫓던 당신은 덫에 갇혀있는 매드팬더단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로레인이 현상금을 노리고 있으며 공주를 데려갔다고 합니다. 로레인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로레인은 받지 않습니다. 이번엔 로레인을 쫓던 당신은 숲에서 무기파괴 성애자인 대장장이를 만나게 됩니다. 대장장이는 숲속에 있는 마스터 블레이드를 가져온다면 숲 안쪽으로 갈 수 있는 열쇠를 준다고 약속합니다. 결국 마스터 블레이드를 찾은 당신. 하지만 몇 번 휘둘러 보기도 전에 마스터 블레이드는 대장장이 손에 박살이 납니다. 그때 나타난 마스터 블레이드의 원래 주인인 링크, 아니 하이퍼. 이미 부서진 마스터 블레이드를 찾는 하이퍼에게 대장장이는 에너지 블래스터를 건네줍니다.
한편 로레인과 이동 중이던 공주는 매드팬더단의 거대 로봇에게 공격당하게 되고 위기에 빠진 공주를 지키기 위해 당신은 거대 로봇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매드팬더단의 거대 로봇을 무찌른 당신은 이상한 곳으로 공주를 데려가던 로레인을 쫓아 숲 깊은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숲 깊은 곳에는 수상한 검이 바위에 박혀 있었고 당신이 검에 손을 대자 오백 년 전 캔터베리의 여왕 리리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그녀는 예언에 나온 미지의 적에 의해 전 세계가 위험에 빠질 것이며 이를 막기 위해서는 전 세계에 있는 챔피언들에게 인정받아 챔피언 소드의 원래 힘을 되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 정신이 들면 당신이 여행을 시작했던 캔터베리 여관으로 찾아가라는 말을 합니다. 갑자기 나타난 로레인은 공주를 공격하여 챔피언 소드를 빼앗은 뒤 당신을 공격합니다.
사라지세요!
당신은 로레인을 처치하고 챔피언 소드를 되찾게 됩니다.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요.
리리의 말대로 여관으로 되돌아온 당신과 공주 앞에 수많은 인베이더들이 전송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공주를 여관에 숨긴 뒤 인베이더들과 싸우기 위해 돌진하지만 너무 많은 그들의 숫자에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한편 당신에게 도움이 될 물건을 찾기 위해 여관을 뒤지던 공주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벌어집니다. 죽은 줄 알았던 로레인이 검은 액체 속에서 되살아난 것이죠. 그녀는 여관에 있는 기계장치를 작동시키고 놀랍게도 여관은 비행선이 되어 하늘을 날기 시작합니다. 하늘을 날던 여관은 구름 속에 숨겨져 있는 거대한 성에 도착하게 됩니다.
로레인은 이 성은 전대 용사들이 세계의 위험에 대응하기 위해 만든 부유성 헤븐 홀드이며 자신의 정체는 말할 수 없지만 인베이더를 물리치기 위해 당신을 돕겠다고 합니다. 수상한 로레인을 동료로 받아들이기 싫었지만 당신에게 선택권은 없었습니다.